Rev and Rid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에 대한 열정과 성능이 만나는 곳, 그리고 새로운 차량의 기술, 디자인, 주행 경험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 혼다 시빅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혼다 시빅은 언제나 신뢰성, 경제성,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상징해왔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형 시빅은 그 한계를 넘어서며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효율성으로 동급 세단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세우고 있습니다. 2026 혼다 시빅은 기존 세대의 강점을 계승하면서도 한층 발전된 스타일과 혁신을 더했습니다. 혼다의 최신 디자인 언어는 날카롭고 역동적인 선을 강조하여 차체가 더욱 낮고 넓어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와 새로운 벌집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도시 감각과 스포티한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러운 roofline과 공기역학적 곡선이 돋보이고 후면부는 C자형 LED tail lamp가 존재감을 높입니다. 엔진 성능 면에서도 2026 시빅은 확실히 진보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1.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180마력의 출력을 내며 CVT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고성능 시빅 CO와 Type R 버전은 한층 더 강력한 엔진을 장착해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Type R 모델은 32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며 트랙 주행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연비 또한 개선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효율성을 높였고 하이브리드 버전 역시 선택 가능해 친환경성을 강화했습니다. 주행 감각은 혼다 특유의 정교함이 돋보입니다. 새롭게 조정된 서스펜션과 향상된 차체 강성 덕분에 코너링 성능이 뛰어나고 노면의 진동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은 더 민첩한 반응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탁월합니다. 혼다의 sensing 시스템도 강화되어 운전자는 자신감 있게 모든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시빅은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고 수평적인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운전자의 시야를 넓게 확보했습니다. 중앙에는 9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직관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며 최신 음성 인식 기능도 추가되어 손쉽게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상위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와 열선, 통풍 기능이 제공됩니다.
실내 공간은 동급 대비 여유로워 뒷좌석 승객에게도 넉넉한 다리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용량도 충분해 일상생활은 물론 주말 여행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안전 기능은 혼다가 자랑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2026 혼다 시빅에는 혼다 센싱 2.0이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의 성능이 향상되어 더욱 정교하고 빠르게 위험 상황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 구조는 ACE, Advanced Compatibility Engineering 기술로 강화되어 충돌 시 승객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편의 기능 면에서도 시빅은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보여줍니다. 스마트키, 원격 시동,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자동 에어컨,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무선 충전 패드와 여러 개의 USB-C 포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시스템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다양합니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모델로 갈수록 고급스러운 소재와 첨단 기술이 더해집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연료 절감 효과로 장기적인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고 타입 R은 퍼포먼스 중심 운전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전반적으로 2026 혼다 시빅은 스타일, 기술, 효율성, 안전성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도심 출퇴근용 세단으로도 주말 여행용 패밀리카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혼다는 시빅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들의 엔지니어링 철학과 혁신적인 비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2026 혼다 시빅의 리뷰였습니다. Rev and Ride와 함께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